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세상을 보는 이글거리는 시선, 박경익 뉴스.
네, 박경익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그야말로 영화의 바다에 풍덩 빠져 계시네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 부산국제영화제 부국제 엄청 잘 즐기고 계시다고.
네, 맞습니다. 오늘로 이제 일주일째 열리고 있는데 지금까지 10편 정도 영화를 봤습니다.
네. 네. 응.
와우.
오! 와, 10편.
네, 이게 운이 좋게 또 오전 근무를 하다 보니까 오후 시간대가 남아서 보고 싶은 영화들 진짜 네, 어렵지 않게 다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응. 야. 태어나서 이렇게 많은 영화를 이렇게 단기간에 본 적이 있으셨습니까?
네. 없죠.
<laughs> 네.
없었고 뭐 영화를 보는 그런 막 안목이 있는 것도 아니어서 사실 잘 몰랐는데 조금은 생기지 않았나.
네, 예. 아.
네, 그리고 이제 영화 작품마다 제가 일부러 그 이제 게스트 방문하는 그런 것만 골라서 봐서 실제로 질문도 한번 해보고.
네네네네. 그래서 감독, 배우 얘기도 들어보고 질문도 해보고.
네, 얘기 들어보고. 네, 이게 진짜 그런 걸 겪어보니까 영화라는 장르가 이 같은 작품이어도 진짜 언제 어디서 누구랑 이렇게 보느냐에 따라 계속 뭔가 새롭게 그냥 재탄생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음. 음. 오, 네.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네. 정말 새롭게 또 영화와 만남을 가졌네요.
예. 아, 최고입니다.
야, 하루에 한 두세 편 보고 나면 좀 줄거리가 헛갈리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laughs> 그럴 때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네.
예,
그래서 좀 적어놓기도 하고.
예.
네. 아, 어떤 줄거리였지?
<laughs> 네.
이런 건 살짝 적어놓고.
그리고 올해 진짜 부국제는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야 진짜 다
네. 확실히 30주년이라고 해서 그런지 많은 진짜 배우분들, 막 해외 감독들, 와.
그쵸. 예. 그리고 찾는 분들도 진짜 많으시던데요.
네.
예.
항상 사람이 많아요.
그죠. 항상 많아 보니까.
네.
야.
이거 보려고 뭐 아예 호텔 예약해가지고 일주일씩 계시다 가는 분들도 있고.
네네. 뭐 굿즈도 어떤 건 다 솔드 아웃 돼 있고 막.
네.
예.
굿즈 샀어요, 굿즈도.
아, 샀어요?
네.
<laughs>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펜도 <laughs> 비프가 적혀 있습니다.
부국제 팬이네요. 예.
아.
제대로 진짜 제대로 즐기고 있는 박경익 아나운서입니다.
<laughs> 제대로 즐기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도 뉴스 얘기를 하나씩 해봐야 될 텐데.
네, 뉴스는 또 전해드려야죠.
뉴스는 또 갑니다.
네.
첫 번째 뉴스.
첫 번째 뉴스는요. 소음 속 말소리 못 듣는 최소 청력 손실 아이들 늘고 있다.
음.
학령기 아동과 10대에게 정상 청력과 난청의 경계인 최소 청력 손실 상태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하다는 전문가의 지적이 나왔습니다.
어. 네.
또 현재 영유아 검진의 청각 선별검사 도입, 학교 건강검진의 부실한 청력검사 재정비 등 제도적인 개선과 함께 청력 예방 교육 강화의 필요성도 제기가 됐는데요.
음. 네.
고려대 안암병원 이비인후과 장지원 교수는요, 최근 한 귀 건강 포럼에서 국내 청소년의 청력 건강 실태가 심각하다고 밝혔습니다.
음.
들을 수 있는 소리의 세기가 0에서 25데시벨이면 정상 청력, 26에서 40은 경도, 91데시벨 이상이면 심도 난청에 해당되는데요.
네. 음.
최소 청력 소실이라는 것은 정상으로 분류가 되지만 소음 속의 말소리인지 학업 수행력이라든지 사회성 발달 등의 제약을 받는다고 합니다.
어.
이 교수는요, 주변이 시끄러우면 말소리를 잘 못 알아듣고 되묻는 등의 증상이 많아지고 산만해 보인다면서 아이들은 작은 청력 손실 수준도 신경을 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음.
국민건강영양조사 지난 2010년에서 2012년 동안 12세에서 19세의 최소 청력 소실은 한쪽 귀 5.15%, 양쪽 귀 0.76%로 난청의 유병률보다 높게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최소 청력 소실이 난청 유병률보다 훨씬 더 높다고 하네요.
네. 높다. 음.
이유가 뭐냐 봤더니 이어폰, 헤드폰 등 개인 청취기기 사용이 증가하면서 안전하지 않은 수준의 소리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는 것이 원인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음. 네.
또 특히 학력, 아동, 초등학생, 중학생, PC방, 게임방 많이 가잖아요.
네. 아.
예, 이런 환경의 순간 충격음이요, 최대 119데시벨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게 25데시벨까지가 정상인데 119데시벨이면 진짜 높은 거예요.
너무 높다.
네. 그래서 아동은 물론 성인의 안전 노출을 기준을 초과한다고 하고요. 이런 소음 환경이 지속되면 조기에 난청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이에 따라 청력 손실 여부를 파악할 수 있도록 청각 선별 검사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지만 현재 국내에는 모든 신생아 대상 청각 선별 검사 외에 영유아 검진이나 학교 건강 검진에서 제대로 된 청각 선별 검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음. 아, 영상을 많이 봐서 아이들의 시각이 걱정된다.
네.
그 얘기도 했었는데 청각도 그러네요.
맞습니다. 이번엔 청각이었습니다. 네.
오, 청각이 좀 좀 나올 줄 알았는데.
음.
근데 보니까 원인이 이어폰, 헤드폰.
네. 최소 청력 손실이라는 단어가 요즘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게 요즘은 진짜 길거리 가는데도 헤드폰 꽂고 가는 친구들 많잖아요.
네. 그쵸. 최근에는 이게 계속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noise cancelling이라 그래서 아예 소음 차단해버리는 기능도 너무 잘 나와서 저는 좀 위험했던 게 noise cancelling 하고 걷다가 바로 앞에 있는 차 소리도 못 들었던 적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네네. <gasps> 그래서 그거 위험해가지고 저도 애들한테 그거 끼고 다니면 안 된다고 하지 말라 그러거든요.
네. 네. 경적 소리를 정말 크게 내신 건데 제가 아예 못 듣고 있다가 시야에 들어와서 제가 알아버린 거죠.
네. 큰일 나죠.
진짜 위험해요.
너무 위험해요.
네.
그리고 평상시에도 웬만하면 이어폰을 끼고 이제 자꾸만 더 잘 들리니까.
음. 맞아요.
근데 그러지 말라고.
네.
왜냐면 제가 오랫동안 헤드폰을 써서 청력이 이렇게 해서 그다지만 썩 좋지가 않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안 좋다고 웬만하면 헤드폰 끼지 말라고 애들한테 참 말 많이 하는데 요즘 애들은 진짜 일찍부터 헤드폰과 친숙해지잖아요.
맞아요.
거기다 특히나 게임 좋아하는 친구들은.
맞습니다. 게임만 가면 또 소리 안 켤 수가 없거든요.
네. <laughs>
<laughs> 그 박진감을 온몸으로 느끼기 위해선 볼륨을 높일 수밖에 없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아유, 눈과 귀 다 고생입니다.
이거 진짜. 네.
진짜. 내 거 내가 잘 아껴야 되는데, 그죠?
음.
그리고 아낄 수 있는 교육을 좀 시키기도 하고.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청각 선별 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네, 보니까요.
이런, 예.
지금 학교 건강검진에서 실시하는 청력 검사가 단일 주파수에서 뭐 20데시벨 또는 40데시벨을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 거의 한 가지.
네.
저희가 건강검진 가도 청력 검사 엄청 짧게 끝나잖아요.
네, 간단하죠.
네, 비슷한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네, 그런 검사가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은 어린이들 청각, 최소 청력 손실 아이들이 늘고 있다.
네.
그 얘기를 전해드렸고요. 우리 그러면은 문제 하나 내볼까요?
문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요즘에 또 자주 등장하고 있는 신조어 문제 가져왔습니다.
네. 아하, 네.
자, 나이보다 젊게 살려고 하는 40대를 이르는 말은 무엇일까요?
아, 그래요.
보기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1번 young people, 2번 young forty.
<laughs> 그리고 요즘 이 말 많이 하더라고요.
많이 쓰죠.
예. 그래서 1번 아니면 2번이니까 문제 다시 한번요.
네. 나이보다 젊게 살려고 하는 40대를 이르는 말.
자, 나이보다 젊게 살려고 하는 40대.
네.
그런 40대가 많죠.
네.
다들 나이보다 좀 젊게 살고 싶어 하니까.
최근에는 뭐 이제 결혼하는 이제 나이도 좀 늦춰지고 이러다 보니까 취미 생활이라든가 뭐 패션이라든가 이런 걸 계속 챙기는 거죠.
네네네네. 그쵸, 그쵸. 패션도 많이 챙기고.
음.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정답 올려주세요, 여러분.
장미꽃 한 송이를 받고 너에게 고백을 받고 내 맘은 샤랄랄라라 샤랄랄라라 밤하늘의 별
문제 안에 답이 있습니다.
네?
네네.
내 어디가 좋아 나는 네 모든 게 좋아 네 맘도 샤랄랄라라 샤랄
저는 50대인데 다른 신조어는 없어요? <laughs> 5369님 주셨네요.
하나 그냥 만들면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나 몰래 가슴 떨려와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정말 이런 기분.
4466번님. 나이에 맞게 조금만 젊어 보이는 게 좋더라고요. 제 얼굴은 20년 전 그대로입니다.
아, 부럽네요. 네, 경서예지 별빛 달빛이었고요. 나이보다 젊게 살려고 하는 40대를 이르는 말.
네.
정답은 뭡니까?
정답은 2번 영포티입니다.
영포티.
영포티.
근데 이게 좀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으로 꽤 쓰이나 봐요.
네, 최근에는 약간 조롱하는 느낌으로도 쓰이는 것 같고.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네요.
네.
보니까. 이 좋은 말은 아닌 것 같은데 하시면서 2991님도 주셨어요.
사실 뭐 40대든 50대든 60대든 그냥 뭔가 뭐 패션이나 이런 게 젊어 보이려고 한다기보다 자기가 좋아하는 걸 그냥 추구하고 있는 건데 그걸 좀 안 좋게 보는 사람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좋은 뜻인 줄 알았는데 젊어 보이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약간 조롱하는 뉘앙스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거 듣고 진짜 슬픈 그냥 포티입니다 하시면서 0594님.
<laughs> 그냥 포티. <laughs>
<laughs> 영포티 좋은 말로 안 쓰니까 난 그냥 포티 할래.
그냥 포티다.
예.
아.
저도 20년 전 얼굴 그대로입니다. 그때 이미 40대 소리를 들었거든요. 하고 4434님도 주셨는데 0900님도 마찬가지로. <laughs>
저도 사실 중학교 때 두발 규정이 거의 반삭발 이런 규정이어서 엄청 짧았거든요.
네.
그때 아저씨 소리 들었어요, 저는.
네. <laughs> 아, 진짜요?
게임방 가면. 네.
<gasps> <laughs> 근데 충격적이다.
아저씨 이러면서. <laughs> 네, 중학교 때.
아, 키가 워낙 커서 그런가?
아저씨 소리 많이 들었어요. 그렇기도 하고 얼굴도 더 까무잡잡하고 그때는 또 이제 면도 같은 거 할 줄 몰라서 그냥 기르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새카만 거죠.
네. 네.
<laughs>
<laughs> 아, 그때가 오히려 지금보다 더 아저씨 소리를 많이 들었겠네요.
네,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아저씨 소리가 줄어들었네, 그럼?
뭐 그쵸. 네.
<laughs>
오히려 그때 더 들었던 것 같아요. 막 게임방 다녀도 듣고. 아.
근데 처음 남성 여러분들은 처음 아저씨 소리 들었을 때 되게 충격적이라고 그러던데. 근데 워낙 어릴 때 들어가지고.
너무 충격이었어.
<laughs>
저한테 아저씨 라이터 있어요? 이런 질문도 많이 받아갖고 네? 저 학생인데요.
근데 너무 어릴 때 들어서 그다음부터는 좀 익숙해지셨겠네요. 아저씨 소리가.
네, 맞아요. 그냥 그러려니 했죠.
예. 예, 요즘은 아저씨 소리 잘 안 하죠.
요즘에요.
네, 오히려.
아, 예. 아직도 뭐 잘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오히려 갈수록 젊어지는 우리 문자 주신 여러분들도 갈수록 어려지고 젊어지는 분들이 계시네요.
<laughs>
예, 영포티라는 말이 요즘 많은가 봅니다.
네. 네.
아, 그런 얘기 들어본 것 같아요. 영포티들이 입는 브랜드가 오히려 MZ들이 그래서 안 입으려고 한다.
음. 아, 좀 피하려고 한다.
<laughs> 그런 얘기는 들어본 적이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구나. 예. 그래서 젊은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영포티들이 사기 시작하니까 애들도 딴 데로 간다. 그런 얘기를 하던데.
<laughs>
어쨌든 뭐 젊게 산다는 건 누구나 또 그러고 싶어하고, 예, 나쁜 것도 아니고 괜찮잖아요.
그쵸.
우리 모두 좀 젊게 살죠 뭐.
네. 음.
자, 제로베이스의 D-Day 들으면서 우리는요 4부로 가서 또 뉴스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
네.
매번 티격대던 지난 날의 너와 나 다 그대로인걸. 달라진 건 모습뿐이야. 변함없이 넌 바보 같아. 어린아이 같은 장난. 그렇게 밉다가도 보고 싶던 너. All day all night 꿈속에서조차 모른 척해도 틈만 나면 다시 네가 생각나. 널 향한 나의 D-Day. Can you be my lover? 온 세상이 너로 보여. 나 어떡해. Tell me your mind. 널 향한 나의 D-Day. 물러설
네, 박경익 뉴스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뉴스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 나눠봤고요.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뉴스. 우리나라 맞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술판 벌인 관광객들.
<gasps>
국내 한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주차장을 점령한 채 술판을 벌이는 단체 관광객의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지난 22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진영 휴게소 주차장 점령 후 술판 벌인 관광객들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는데요.
네.
작성자 A씨는 일요일 오전에 관광지 주차장을 점령했다.
음.
단순 식사가 아니라 자세히 보면 소주병도 보인다.
어머.
라면서 지난 21일 남해고속도로 순천 방향 진영휴게소 주차장에서 촬영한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사진 속에는 관광버스 2대가 주차돼 있고 그 사이에 수십 명의 관광객들이 간이 테이블을 여러 개 설치하고 음식을 먹는 모습이 포착이 됐는데요.
어머. 테이블까지.
<laughs> A씨는 한두 대가 아닌 걸로 보아 오래된 관행 같은데 처음 보는 광경에 우리나라가 맞는지 의심스럽다며 검색해보니 주차장 음주는 법적으로 금지돼 있다고 한다.
그러게요.
이제 가을 단풍철인데 얼마나 더 심해질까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음.
이를 본 누리꾼들은요, 염치도 없다. 이거 진짜 대한민국 맞냐? 휴게소 주차장이 술집이냐?
음.
민폐인 걸 정말 몰라서 저러는 건가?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현행법상 휴게소 주차장에서의 음주 취식 행위를 직접적으로 제재하는 규정은 없어 휴게소 측이 자체 캠페인 등을 통해 계도 활동을 벌이는 수준으로 대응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어. 아, 그래도 우리는 조금 의식 수준이 우리가 높잖아요.
네. 네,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예.
이거 기사 찾으면서 저 사진 봤거든요.
예.
저 무슨 축제 부스 운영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간이 테이블 심지어 좀 높은 거 있잖아요.
<gasps>
그거 너덧 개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와, 버스 바로 옆에서 그러고 뭘 먹고 있더라고요.
야. 아니 규정이 근데 제재하는 규정이 없었군요.
네, 없었었나 봐요.
없다는 거를 몰랐는데 워낙 우린 다들 잘 하고 있었으니까 필요가 없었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도 드네요.
보니까. 네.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그렇게까지. <laughs>
그쵸. 이게 뭐 음식 먹고 이런 걸 떠나서 그 테이블 위에 소주병이 있었다는 것은 이거 문제가 될 것 같거든요.
네. 음. 아. 네.
아.
그리고 다 같이 그 쓰는 공간에서 이렇게 <laughs> 수십 명의 관광객들이 한두 명도 아니고 수십 명의 관광객들이 이렇게 테이블까지 설치하고 음식을 드셨다는 건 좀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요. 저는 이 기사 보면서 한 가지 떠올랐던 게 한 20, 30년 전만 해도, 한 20년, 30년 전만 해도 귀성길이나 귀경길에 차가 너무 막혀서 그 차 세워두고 트렁크 막 이런 뒤에서 취식하고 이런 모습들 뉴스로 봤던 거 기억이 좀 나거든요.
네. 음. 음. 어. 네. <laughs> 예예예예. 네네네네네. 네.
아, 근데 뭐 그때는 그때고 시대가 지금 바뀌었으니까요.
그럼요. 예. 우리가 예 아주 자랑스러운 나라의 국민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음.
휴게소에 심지어 먹을 것들이 그렇게 즐비하고 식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서 먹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불구하고 예. 이제 점점 연휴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고속도로를 다니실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안 계시겠지만 더욱더 우리는 잘 지키자고요.
네. 네.
자, 그러면 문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도로교통법에 대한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도로교통법.
네. 도로교통법에 보면요. 어린이 보호구역, 스쿨존 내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 제한 속도 몇 킬로미터일까요?
네. 음. 음. 네.
시간당 몇 킬로미터일까요?
요거는 잘 알고 계시죠?
네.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그래도 저희가 또 객관식으로 보기를 내드립니다.
1번 50km per hour, 2번 40km, 3번 30km.
네. <laughs> 네. 자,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쉽죠, 여러분? 이렇게 딱 옆에 빨간색으로 이렇게 딱 돼 있잖아요. 숫자가 딱 있잖아요.
맞아요.
예. 천천히 가야죠.
네.
가더가든 휴게소 들으면서 정답 맞춰주세요.
보니까요, 이 속도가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는 거고요.
네.
위험도가 높은 일부 지역에서는 이것보다 더 낮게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통행이 적은 시간대는요, 탄력적으로 좀 늘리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왔네요. 잠시면 돼요. 숨 돌릴 그만큼만. 그저 가볍게 줄인 배를 채우고 다시 걸어야죠.
6424번님이요. 저도 봤어요. 주말에 논산 다녀왔는데 옥천휴게소인가? 거기 파라솔 테이블 펼쳐놓고 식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오랜만에 보는 광경이라 내가 90년대로 돌아간 건가 싶었어요.
<laughs> 진짜 90년대, 80년대 풍경 같아.
안 돼.
일어설게요. 해돋는 저 바다는.
네, 가더가든의 휴게소였고요.
네.
자, 제한 속도는 몇 킬로미터입니까?
정답은 3번 30km입니다.
30km 딱 붙여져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천천히 가야죠.
천천히.
30km 잘 맞춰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옛날 뉴스로 가볼까요?
네. 가보시죠. 옛날 뉴스. 장내 아나운서, 야구장에 얼굴 없는 꽃. 개똥벌레를 히트시킨 신형원은 한때 얼굴 없는 가수로 유명했다. 다른 가수들이 모두 얼굴 한번 내밀어 보려고 아우성이던 텔레비전 출연을 한사코 거부했기 때문이다. 도대체 어떻게 생긴 가수일까? 왜 텔레비전에 나오지 않는 걸까? 하는 호기심들이 팬들을 자극했고 이 호기심에 디스크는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다.
아, 그랬구나.
야구장의 장내 아나운서, 그도 얼굴 없는 목소리의 주인공이다. 야구 팬이라면 한 번쯤은 그 목소리에 매혹되어 봤을 것이다. 경기 시작 전 양팀 선수들을 소개하고 타자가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일일이 이름을 불러주는 나긋나긋한 목소리.
아하.
때때로 개구쟁이 꼬마 팬들을 혼내는 따끔한 목소리도 그렇게 듣기 좋을 수가 없다. 야구장의 신비의 주인공, 얼굴은 얼마나 예쁠까? 한 번쯤 만나봤으면 하는 생각에 방송실 근처를 서성이던 팬들도 적지 않을 것이다. 이들 장내 아나운서들은 야구장의 인기인들이다. 때문에 팬레터도 심심찮게 날아든다. 내용은 사진 보내달라, 만나고 싶다는 것이 대부분.
야구에 매여 살다 보니 고충도 한두 가지가 아니다. 가장 큰 어려움은 주말을 빼앗겨 마음 놓고 데이트할 시간조차 없다는 점.
아. 어.
아하. 때문에 이들은 애인을 야구장에 불러 경기를 보게 하고 끝나면 같이 나가는 편법을 동원하기도 한다.
편법. <laughs>
<laughs> 또 야구장에서 빈발하는 과격한 팬들의 소동 때도 홍역을 치러야 한다. 진정시키려 자제 호소 방송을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심해지기가 일쑤기 때문이다.
음.
그렇다고 어렵기만 한 것은 아니다. 홈팀 선수들이 경기 후 찾아와 이름을 잘 불러줘 안타를 쳤다라고 하면 공연히 기쁘고 홈팀이 이기면 덩달아 어깨가 으쓱 올라가기도 한다고.
어. 1991년 뉴스죠.
맞습니다.
어.
장내 아나운서 근데 목소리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야구장. 장내 아나운서.
네.
야구장 장내 아나운서 주로 남자분 아니에요?
남자분도 계시는데 그 이렇게 선수 소개하거나
예. 아.
몇 번 타석 누구 입장 이렇게 잠깐 나오는 그 여자 그 목소리가 있거든요.
그렇구나. 아직 야구장을 안 가봐가지고.
네, 저도 이제 6월에 한번 갔었거든요.
어.
사직 야구장 갔는데 목소리 엄청 좋으셨네요.
예. 네. 아, 그래요? 그 목소리 듣고 싶다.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팬들이 많나 봐요. 아마 뭐 최근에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91년도 뉴스였는데도 거기서도 이제 야구장에 얼굴 없는 아나운서의 목소리가 얼마나 좋은지, 그로 인해서 이제 야구장 분위기가 어떤지를 쫙 한 내용이네요. 소개한 내용.
맞습니다.
요즘 야구가 잘 해야 될 텐데.
그러게요. 좀 아슬아슬한데요. 아, 제발. 아, 제발.
<laughs> 잘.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어요. 정말.
그러니까요. 잘 돼야 되는데.
네, 가을 야구 제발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힘을 내주세요.
자, 야구 관련 문제 준비하셨죠?
네네. 자, 야구에서 여러 가지 플레이가 있는데요.
네.
야구 용어예요. 도루. 도루란 어떤 플레이를 말하는 걸까요? 보기 드리겠습니다. 1번. 주자가 공이 안 맞았는데도 다음 루로 뛰는 것.
네.
2번. 투수가 던진 공을 타자가 살짝 받아쳐 굴리는 것.
아하, 자, 오늘 대체로 문제 쉽다고 주셨는데 마지막 문제까지 쉽게 냈습니다, 여러분.
네. 맞습니다. 뭐 쉬운 날이 있는 거죠.
그렇죠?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여러분 정답 올려주세요. 뭡니까? 얼굴 없는 가수로 시작했던 조성모 씨의 다짐.
조성모 가수도 얼굴 없는 가수였군요.
제일 처음에는 누군가 궁금했잖아요.
와.
궁금했는데 너무 <laughs> 멋져가지고 또 놀랬죠.
너무 기대 이상으로, 그쵸? <laughs> 와.
자, 다시 한번 문제 내주세요.
네네. 야구에 여러 가지 플레이가 있는데요.
네.
도루가 있습니다. 도루. 어떤 플레이를 말하는 걸까요? 보기 드릴게요. 1번. 주자가 공이 안 맞았는데도 다음 루로 출루를 하는 거예요.
어허.
2번. 투수가 던진 공을 타자가 아주 살짝 가볍게 탁 받아치면서 굴리는 것.
쉽죠, 여러분? 샵 2302 건당 50원, 긴 문자 100원.
네.
그때 내가 아니야. 네 얼굴만 봐도 눈물 짓던.
힌트를 좀 드리자면요.
네, 도루는 뭘까요?
네, 정답은요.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1번이었습니다. 1번.
그죠.
네. 2번은요.
네, 번트.
번트. 예.
참 제가 야구를 잘 모르는데 그래도 요 정도는 저도 알거든요.
그쵸.
아주 쉬운 문제였어요, 여러분.
아. 쉬운 문제였습니다.
네, 도루 잘 맞춰주셨고 당첨자.
네. 당첨자는요. 1019번님, 5522번님, 8888번님. 와우.
오, <laughs> 축하드립니다.
8888. <laughs> 축하드립니다.
교현 정은지의 우리 사랑 이대로 끝곡으로 전해드릴게요. 경희 씨 고마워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구성하 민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저는 내일 올게요.
날 사랑할 수 있나요? 그대에게 부족한 나인데 내겐 사랑밖엔 드릴 게 없는 걸요. 이런 날 사랑하나요?
이제 그런 말하기로 해. 지금 맘이면 나는 충분해. 우리 세상 그 무엇보다 더 커다란 사랑하는 맘 있으니.